오늘 영상 주제는 헬스를 처음 하시고 헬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에게 주의하실 점, 그리고 꿀팁, 그리고 부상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처음 할 때 저는 원래 허리가 안 좋아요. 나중에 이제 밝힐 건데 이제 영상에서 밝힐 거예요. 나중에 차차. 저는 허리가 굉장히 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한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서서히 이제 몸이 좀 좋아지는 걸 느끼니까 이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사람이란 게. 그래서 몸을 좋게 만들어 봐야겠다, 몸짱이 되고 싶다. 남자들의 로망이잖아요, 이게. 복근이나 넓은 어깨, 그리고 가슴, 굉장히 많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제 초보자에서 중급자이신 분들에게 좀 주의하실 점, 꼭 알아야 될 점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저도 헬린이 때는 굉장히 욕심이 앞섰어요. 그냥 마음만 앞선 거죠. 몸은 따라주지 않죠, 당연히. 왜냐면 초보자이기 때문에 심하게 할 경우에는 진짜 인대가 파열되거나 아니면 관절이 진짜 꺾여서 염좌가 올 수 있어요. 이 염좌는 근육에 생기는 염증이면 금방 나아요. 금방 나은데 이게 인대 같은 경우에는 혈관이 별로 없어요. 이제 피가 잘 안 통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려요. 회복하는 기간은 진짜 1년 잡을 수도 있어요, 웬만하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거 나는 괜찮을 거야 하면서 젊으니까 괜찮아 막 하면서 사이드 레터럴을 막 10kg 해버리고 어깨로만 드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승모로 들고 막 어깨 관절로 들고 이러니까 허리도 나갈 뿐더러 빠지거나 아니면 어깨 인대 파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헬스장에서. 처음에는 막 10kg 드는데 다음날 안 나와. 한 달 동안 안 나와요. 두세 달. 그러면 부상 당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초보자, 중급자이신 분들은 욕심내지 마세요, 처음에는. 그냥 처음에 약간 근육통이 안 왔네 하면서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몸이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꽤 필요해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운동 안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운동을 시작했는데 몸이 깜짝 놀랄 거 아니야. 갑자기 1학년인데 6학년 수학 문제집 풀라고 준 거야. 그럼 어떻게 풀어 그걸 갑자기? 고등학교 문제 어떻게 풀겠습니까? 그런 문제를. 수능 문제를 풀 수 있겠어요? 초등학교 1학년인데. 똑같은 거예요, 운동도. 그냥 처음에 서서히 늘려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1회 정도? 한 달에 1세트를 더 한다든지. 처음부터 막 10세트, 20세트 그냥 10세트씩 늘려버리면 유튜브 보고 그냥 루틴 따라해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 몸은 망가져 있어요, 이미. 왜냐면 그건 데미지가 축적이 돼요.
젊으신 분들은 서서히 나타나. 한 번에 부상당하진 않아요. 이게 한 6개월, 7개월 할 때쯤 인대가 이제 끊어져 버려요. 늘어나 버리거나. 저도 그랬어요. 저는 이제 무릎에 염좌가 생겨서 지금도 만성 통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무리하게 되면. 좀 방지하시려면 처음에 초중급자 때 기초를 서서히 다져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강도를 높여 나가시는 게 진짜 최선의 방법입니다. 저도 운동에 대해서 지금 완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경험해본 결과로는 그래요. 진짜 헬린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중급자이신 분들도 강도를 처음부터 늘려버리시면 팔꿈치나 어깨, 그리고 무릎, 허리 다 나가요. 이게 무게 욕심이나 세트 욕심을 내버리면 아무리 자세가 좋아도 부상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인대가 못 버텨. 근육은 버틸 수 있는데 인대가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대도 같이 강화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한데 인대는 강화시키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서서히 가야 돼. 부상 안 당하려면. 그래서 몸짱이 되려면 5년, 10년 이렇게 하라는 말이 맞는 거예요. 고수분들이. 저도 지금 한 3, 4년밖에 안 됐고 앞으로 지금 더 단련해 나갈 생각인데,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꿀팁, 좀 부상 안 당하셨으면 좋겠고, 막 어깨 깡패 돼야지 하면서 막 2달 만에 3달 만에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그냥 올해는 그냥 기초만 다지는 해로 정하시고 내년에 이제 근육을 증진시켜야지, 이런 약간 세세한 계획을 세우시고 하시는 게 몸짱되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천천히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제가 원래 운동하기 전에 막 보조 장비 이런 영상을 찍었어요. 오늘 찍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보호장구들, 무릎 보호장구, 손목 보호장구, 팔꿈치 보호장구 이런 거 착용하시고 운동하시는 게 좀 예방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부상 안 당하는 지금 보호장구 영상도 같이 올릴 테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욕심 절대 부리지 마시고 부상 진짜 조심하세요. 부상 당하면 어깨 깡패도 못해요. 진짜로. 그냥 어깨 병신 되는 거야. 진짜로. 무릎 병신 되고 진짜 허리 병신 돼요. 진짜로. 욕하는 게 아니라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요. 안타깝고 저도 크게 다칠 뻔했는데 다행인 거예요. 저도 무릎만 이렇게 슬개건염만 와가지고 진짜 다행인데 막 어깨 다쳤으면 진짜 상체 운동 아예 못했어요. 이게 진짜 한 번 걸리면 이게 만성으로 갈 가더라고요. 그리고 다쳤으면 몸이 좀 아프다, 팔꿈치가 아프다 이러면 진짜 운동 쉬세요. 그 근육통 아닙니다. 근육통은 다르게 와요. 근육이 아픈 거지 그냥 좀 약간 감기 기운처럼 와요. 근데 이건 인대는 <laughs> 그냥 아파요. 아픈 거야. 그냥 몸이 아프면 쉬셔야 돼. 최소한 하루 이틀은 쉬셔야 돼요. 술 절대 드시면 안 되고 염증이 온 거기 때문에 절대 이제 술 피하시고 담배도 웬만하면 피하시고 운동도 웬만하면 피하십시오. 제가 철봉도 하나 구입해서 지금 집에 놨는데 제가 엄마한테 굉장히 많이 혼났어요, 저는. 하지만 이제 영상도 많이 찍어야 되기 때문에 구입했고 맨몸 운동 루틴 이런 거 많이 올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바지 입은 타잔이었습니다. 안녕.